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? 제가 지금 킨텍스에 왔습니다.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신제품을 킨텍스에서 오늘 박람회를 제출하려고 합니다. 가보시죠. 이거 맞아? <laughs> 지금 이렇게 비 오는데 나 지금 캐리어 끌고 우산 들고 이러고 가는 거 맞냐고요? 으아! 아, 아, 쉽지 않아. 왜 이렇게 계단이 많아요? 이거 두고 이렇게 하고 어떻게 가냐고 진짜. 그래도 고지가 눈앞이라 금방 올라가 봅시다. 저는 이 비즈니스로 들어갑니다. 진짜 많다 뭐가. 요렇게 사 홀 입구 입장을 했습니다. 명찰이 없어도 그 저희 업체 이름 얘기하면은 입장을 해주시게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홉 시여서 입장을 먼저 했습니다. 여기입니다. 제가 일할 곳이. 저희 원료, 스푼, 음, 이거 포스터. 앞치마도 사왔답니다. 옐로우, 퍼플, 그린, 레드 네 가지 색상. 뭘 먹어보지? 아, 타보긴 다 타봐야 되는구나. 타봅시다. 레드. 이걸 처음 먹어보는 건데 얼만큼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. 그 레드. 소주잔이 원래 이렇게 컸었나요? 모르겠네. 컸다. 엥? 더 타야 되나? 이게 무슨 맛이지? 아무 맛도 안 나는데? 아이씨, 개 힘들겠다. 내가 무슨 바텐더 된 것도 아니고.
몇 그램씩 넣고 있는 거예요?
몇 그램보다 네 스쿱, 두 스쿱을 하면 너무 맛이 잘 안 느껴져서 네 스쿱씩 넣고 있어요, 일단은.
네.
그럼 너무 많은 거예요?
많죠.
요렇게 했습니다. 본격적인 시장 조사를 한번 해봅시다.
저희 이거 아시죠? 채소랑 야채로만 네. 만든 워터믹스거든요. 네. 그래서 아무런 화학 첨가물이 안 들어갔어요. 사람이 너무 많아. 지금 화장실 가려고 나왔습니다. 밥 먹으러 가야 돼요. 배고픕니다. 고기 반찬, 고기 반찬, 고기 반찬, 고기 반찬. 잘 먹겠습니다. 호호.
응. 에이비씨 주스처럼. 야, 진, 진짜 깔끔하게 먹었다.
원클. 그쵸? 자, 여러분, 저는 지금 집에 와가지고 밥을 먹었거든요. 아, 여러분, 근데 저 얼굴 너무 초췌하죠? 맞아요.
<laughs> 그 정도면 말하고 싶어서 하는 것 같은데 너? <laughs> 오빠가 하도 오랜만이다.
아, 자, 현진 할 수 있어. 치워보자고.
노션 페이지 그냥 목요일 적어요. <laughs> 어어어.
그럴라고, 그럴라고, 그럴라고 지금 이걸 꺼냈어.
어, 어, 좋아 좋아.
어휴, 조심, 조심. 이사님이 뭐 올리셨?
그건데?
나 현진 정답! 그녀의 실험 정신을 보여주십시오.
아니 내가 볼 때 여기도 생강이 있어. 그린에도 생강
있,
아,
있어.
있어.
어, 있어. 비슷하다고 했어.
아 이거는 약간 녹차 라떼 같다. 커- 카페에 파는.
그니까, 그니까, 그니까. 민트 향도, 민트 향, 아, 몰라. <laughs> 과학생
붙여야 돼.
아하.
설명해야 돼.
아저씨, 아, 진짜.
어디 보자. 그래서 뭔가 이게 자꾸 덜 섞여, 덜 녹았나?
뭔가 색은 예뻐.
급한 사람들이 요거트 넣고 이거 이렇게 해야 먹지.
못해. 응.
요거트.
중간중간 안 녹은 그게
응. 자, 오늘의 최고의 명언. 냄새가 냄새 나요.
<laughs> 냄새나요.
<laughs> 그게 무슨 말이야. 냄새가 냄새가 나지. 그러면 냄새가. 데칼코마니아 색상이 음, 너무 똑같아.
진짜 똑같아. 그냥 언니 언니 취해서 요거트 쏟 빼고.
발라드 빼고.
그렇다면 첫 곡은 그냥 떠먹여주는 거.
좋아, 좋아. 내일 준대. 나!
이효리 패밀리!
정답!
이효리 패밀리!
정답! 안 돼!
이효리 이효리 패밀리!
정답! 정답 안 했어!
이효리 패밀리!
정답 안 했어! 아이, 진짜 짜증나.
아, 그래? 그럼 그렇다면
이길 개발팀에 확인해서 공유해드리기 때문에. 정답!
정답!
라이제니!
라이제리! <laughs> 제리 라이제리!
제니의 라이제니!
아, 이쪽이 조금 더 빨랐어. 영상.
내가 지금 지금
자, 정답하고 선정하는, 지정하는 사람 먼저야, 언니. 정답! 세븐틴!
삼, 이, 일.
박수 아닌데?
아니야, 정답.
마이크로?
세븐틴의 지휘자 그건데?
나 정답! 정답! 세븐틴의 손오공!
오!
오.
축하합니다. <laughs> 자, 그린을 먹어보실까요? <laughs>
이거 너무 <laughs> 열두 시에 뭐 하는 거지? <laughs>
일 일차 지티엑스에이 탔습니다. 빡세요. <laughs> 짠짠짠짠. 요거는 우유를 넣었고 물, 양갱, 흑임자, 고, 고구마, 아, 밤.
예쁘당. 밤밤.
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 점심 먹습니다. 돈가스, 가스, 돈가스. 맛있겠다.
주문 올 때
완클. 나 노래방 가고 싶어.
옐로우가 많이 변동됐다고? 바, 많이.
<laughs> 노래방 가고 싶어? 옐로우가 많이 바뀌었어. 근데 내가 보기엔 그린은 물이야.
어, 그린은 물이야.
그래, 진짜 이거 거지 같은 거 빼라고.
퍼플은? 난 퍼플은 물인 것 같아.
그래, 결국 물이잖아. <laughs> 내가 얘기했잖아.
그러네.
A few moments later.
비가 진짜 많이 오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신발이랑 바지랑 다 젖어서 다이소 왔어요. 양말도 사고 신발도 사고 어 신발도 사고. 후회해. 찾았습니다. 요거 입을 거예요. 치킨 치킨.
왜, 왜, 왜?
나는 치킨을 찢어.
이유후. 맛있겠다. 뿅뿅 지구오락실을 보면서 치킨 먹기 너무 행복하다. 삼 일차입니다. 오늘은 고데기를 했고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. 상콤하게 삼 일차 시작합니다. 그래도 오늘은 비가 안 와서 아주 날이 좋습니다. 오늘 확실히 토요일이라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우산을 챙겼어요. 일하러 가보자구. 아, 우와, 사람이 너무 많아. 오늘 사람이 아주 많습니다. 두렵습니다. 파이팅을 해보시지요. 세 스쿱?
세 스쿱이요. 아, 물 두 스쿱? 아, 그린은 한 스쿱? 아니야?
얼마만에 산 거냐.
와, 냄새 미쳤다. 할 것 같다.
어, 어, 음.
라유야.
카페입니다. 요거 수건 케이크, 요거 타르트, 내 차, 언니들 거. 리뷰 이벤트.
못 말리는 아가씨네?
공주님, 주문하신 레몬 안에 딸기잼이 있어요.
<gasps> 대박.
와, 진짜 부드러워.
우와.
다시 해줘.
와, 오, 와우. 나, 나 너무 생각난 노래가 있어. 먹다 울어야 돼.
언년아, 언년아, 언년아.